안녕하세요. 왕부동산입니다. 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의 매물번호는 10986입니다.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는 2015년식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집이라 더욱 좋았으며 거실이 탁 트여 있는 구조는 아니지만 남쪽을 보고 있는 거실창이라 밝은 집입니다. 현재 신혼부부가 거주하고 계신데 정말 관리가 잘 된 집이어서 도배하지 않고 그냥 입주하셔도 될 듯한 집이었습니다. 요즘 엘리베이터가 있는 신축 빌라가 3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 연식은 좀 지났어도 이런 가격에 엘리베이터 있는 집이 1억 7,500이라니 정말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구조도 적당하고 식구가 많으면 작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4인 이하의 식구가 있으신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는 빌라입니다. 안방은 두 방향의 창이 있어 더욱 밝은 방이었는데요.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위치와 가격만 맞다면 바로 계약하고 싶어지는 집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이런 급매물 집은 금방 소진되오니 찾으시는 가격대가 맞으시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안방과 주방은 살짝 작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작은 방과 거실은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 조건에 맞으시면 웬만하면 이 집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엘리베이터가 있으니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희 왕부동산은 빌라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안산의 어떤 지역을 원하시든 전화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 내 집을 구하는 마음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욕실도 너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크기도 큼직했습니다. 마지막에 작은 방은 영상 초반에 촬영을 했는데 까먹고 또 촬영했네요. 급매물인 만큼 금방 소진될 매물이니 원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